나빌주 에이아이 부동산 브리핑 종로구 구십 실 호텔 매각 사례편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칠 년 실무 중개 경험을 가진 공인중개사 나빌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직접 에이아이 분석 툴을 활용해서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구십 실 규모 호텔 매각 사례를 분석해봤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이 호텔이 진짜 투자할 만한 부동산인가? 그리고 에이아이가 실제로 부동산 가치를 어떻게 평가하는가? 그 과정을 생생하게 보여드릴게요. 일. 호텔 개요부터 살펴볼게요. 이 호텔은 서울 종로구에 위치해 있고요. 총 아흔 개 객실, 연매출은 약 이십오억 원, 순수익은 십이억 원 수준, 현재 매각가는 삼백억 원 기준 협의입니다. 이걸 단순히 보시면 음 그냥 중급 호텔이네? 싶을 수 있는데요. 에이아이 분석은 여기서부터가 시작입니다. 수익성 지표로 에이아이가 먼저 보는 건 에이아이는 먼저 EBITDA 수익률을 봅니다. 감가상각이나 세금 등 복잡한 걸 빼고 진짜 이 호텔이 현금으로 얼마를 벌고 있는가? 그 수익성이 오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에요. 이건 업계 평균 수준입니다. 또 하나 중요한 게 객실당 매각가인데요. 삼백억 원, 구십 실 객실당 약 삼 점 삼억 원입니다. 서울 도심권 호텔 중에서는 무난한 가격으로 볼 수 있어요. 삼. 객실 구성은 어떨까요? 칠 평대 객실이 십오 퍼센트, 사 평대 트윈룸이 주력, 사 평 미만 싱글룸이 팔 실, 직원 숙소로 사 실이 포함되어 있어요. 이 구성은 회전율 높은 도심 비즈니스 수요엔 적합합니다. 객단가는 낮지만 객실 가동률만 잘 나오면 수익성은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. 사. 에이아이가 제안한 핵심 체크포인트는? 하지만 아직 결정적인 데이터가 빠져 있어요. 에이아이는 다음 항목들을 꼭 확인하라고 알려줬습니다. 객실 점유율 오십 실제로 얼마나 채워지고 있는가? 에이디알 객실당 평균 매출 일 박당 얼마 받는가? 리모델링 필요 여부, 경쟁 호텔과의 비교, 오티에이 평점, 브랜드 가치 등 이런 요소들이 하나라도 좋다면 지금 가격이 오히려 저평가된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. 오. 그럼 결론은? 에이아이와 나빌주의 분석 결과 이 호텔은 현재 기준 보통 수준의 투자 매물입니다. 하지만 운영 개선, 리뉴얼, 브랜드 유입 등으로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존재해요. 마무리. 에이아이 분석 전문가 시선. 여러분, 부동산은 감각만으로 판단하는 시대가 아닙니다. 에이아이 분석, 현장 경험, 이 두 가지가 결합되어야 제대로 된 의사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. 저 나빌주는 앞으로도 에이아이와 함께 객관적이고 정밀한 분석을 통해 투자자와 실수요자 모두에게 신뢰 있는 정보로 안내드릴게요. 지금 보고 계신 이 호텔 사례처럼요. 부동산은 단순한 매물이 아니라 미래를 담는 그릇입니다. 보이는 숫자만이 아니라 숨어있는 가능성과 흐름을 읽는 안목이 필요하죠. 저 나빌주는 십칠 년 현장 경험, 그리고 에이아이 기반 분석 기술을 결합해서 좋은 물건은 좋다고, 위험한 매물은 위험하다고 정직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전문가로서 여러분의 선택을 돕고 싶습니다. 부동산이 궁금할 땐 에이아이와 함께하는 공인중개사 나빌주를 기억해주세요. 오늘도 함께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, 그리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. 더 깊은 분석과 실전 매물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부동산 지금은 공부할 때입니다.